이번에는 775번 한번 보자. 정의역이 2에서 3이래 이렇게. In x에 대해서 부등식 ax보다는 x-1분의 2x가 크고 그거보다는 또 bx가 큰 게 <clears throat> 항상 성립해야 된대, 맞지? 소리를 좀 끄고 여기 성립해야 된대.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아는 거는 얘도 모르고 얘도 모르고, 그리고 얘랑 양 바깥쪽 두 개는 기울기를 몰라. 그리고 얘는 1차 함수 형태인 거야. 얘는 유리함수지. 얘는 알지, 맞지? 그 중간에 있는 얘를 그리자고. Y는 x-1분의 2x를 x-1분의 2 x-1 플러스 2가 되겠고, 얘는 x-1분의 2 플러스 2라서, 자, 그래프 여기다 크게 그릴게. 점근선이 x는 1, y는 2. 여기 이 밑에 그려지는데 어차피 정의역 범위가 2에서 3이니까 여기만 그리면 되지, 맞지? 자, 여기는 1, 여기는 2, 2에서 3이래. 그러면 2를 넣었을 때는 여기가 2고 3을 넣었을 때는 여기가 지금 3인 거지, 맞지? 그래프 2 넣으면 얼마야? 4, 2, 4. 3 넣으면 3 되나?
네.
완전 완벽하게 그렸어. 정의역 범위 2에서 3까지만 잘라야 되니까 그래프는 요만큼만 본다 이거야. 요만큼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요. 흰색 그래프는 없지. 그러면 <clears throat> 요 2에서 요 그래프보다 얘는 더 크거나 같아야 돼. 얘는 뭔데? 0,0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b인 거야, 맞지? 0,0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b인 걸 그리는데 여기서부터 내가 이렇게 그렸어. 이렇게 그렸다 하자. 그러면 작은 게 생기잖아, 맞지? 맞지? 2에서 3까지만 봤을 때 얘가 더 크잖아. 지금 얘가 작잖아, 맞지? 그러면 안 된다고. 아, 그러면 얘가 아예 이런 식으로 올라가 버리면, 봐, 2에서 3까지 봤을 때 얘가 더 크지, 맞지? 항상 크잖아. 이해돼? 그러면 어디 지날 때?
얘 지날 때보다는 기울기가 크면 되네, 맞지? B 기준에서. 그럼 A 그래프는, 그럼 이런 원리로 하면 A 그래프는 여기 지날 때보다 이렇게 지날 때보다 작으면 상관없겠네, 맞지? <clears throat> 누구? 얘는 y는 bx야. Y는 bx가 누구? 2,4를 지나자. 4는 2b니까 따라서 b는 2가 된 거고 여기는 2보다 커도 되는 거지, 맞지? 또 y는 ax 기준에서 3,3을 지나, 맞지? 3,3을 지나면 3은 3a니까 a는 1이면서 요거는 a는 1이야, 맞지? 1보다 작아도 되는 거지, 맞지?
입장을
이렇게.
주.
왜 작년에 얘는 여기서 작아야 생각하지? 문제를 봐야지. 이 그래프보다 작아야 되니까 그래프가 작을 수 있지. 됐지? 그러면 봐라. 그러니까 문제에서 B의 최소값 얼마? 2. 그 다음에 A의 최대값 얼마? 1. 이렇게 구하는 거야.